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 일 서산 태안 지역에 출마를 선언한 조한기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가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갖고 본격적인 선거 행보에 나섰습니다. 개소식에는 이옥주 충남도당 노인위원장, 복기원 더불어민주당 충남도당 위원장, 윤호중 전 원내대표, 양승조 전 충남지사, 오기구 국회의원, 가세로 태안군수, 한기남 전 청와대 행정관, 맹정호 전 서산시장 및 서산태안지역 의원 등 정치인사와 서산시민, 태안군민이 참석해 조한기 예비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를 축하했습니다. 또 문재인 전 대통령과 홍익표 원내대표, 김동연 경기지사, 고민정 최고위원과 서산시민과 태안군민들의 축전과 영상 메시지로 조한기 예비후보의 행보를 응원했습니다. 조한기 예비후보는 통합이 정치와 따뜻하고 품격 있는 정치를 하겠다고 밝히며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꾸고 서산 태안을 발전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조한기 예비후보의 선전을 위해 목도리와 코터와 목걸이를 전달하며 선전을 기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석자들이 함께한 바람개비 퍼포먼스로 조한기 예비후보를 응원하며 개소식을 마무리했습니다.